축구인의 밥상 다섯 번째 이야기는 대한민국의 최남단 서귀포에서 시작합니다. 자연과 함께 조화롭고 평화롭게 살아가는 이 섬에는 제주 유나이티드가 자리 잡고 있는데요. 오늘 우리는 그 제주와 악연으로 얽혀있는 부천에프씨 천구백구십오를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제주에서 부천을 외치는 건 바다의 먹거리가 넘치는 제주에서 민물장어를 외치는 것과 다를 게 없습니다. 그런데 저는 제주에서 부천 그리고 민물장어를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축구인의 밥상 그 다섯 번째 시간은 제주도 서귀포시에 왔습니다. 예로부터 제주도는 삼다도라고 불렸습니다. 세 가지가 많다는 뜻인데요. 물, 바람, 그리고 축구선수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곳 서귀포의 이 천지연 폭포에는 한 축구인의 밥상이 지독하게 얽혀 있다고 하네요. 과연 이 천지연과 그 축구인의 이야기는 어떤 맛일지 한번 가보시지요. 여긴 없나? 안녕하세요. 김강산 맞아요?
아, 예, 예, 예.
아, 진짜 여기가 서귀포인데 집안 곳곳에 부천 엠블럼이 싹 다 걸려 있습니다. <laughs> 근데 이 천지연 무태장어가 제가 좀 알아보니까 원래는 천연 기념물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뭐 양식이 굉장히 어려웠다가 이게 좀 양식 기술이 발달하면서 이게 천연 기념물로는 좀 해제가 됐고, 대신에 그 무태장어가 살던 천지연 폭포가 이 천연 기념물로 지정이 되면서 일반인들도 무태장어를 맛볼 수 있게 됐다 그러더라고요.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이게 거의 서울에서는 맛보기가 어려운 거죠?
예, 예. 서울에는 없죠.
어.
제주도만 있어요. 이게 그냥 장어는 밑에가 하얗고 이러는데 이거는 호피무늬. 식감이 좀 틀려요. 아무래도 드셔보시면 알지만 이거 말로 해서는 모르고 드셔보셔야 압니다. 어제 올림픽 선수들도 와가지고
아, 김학범 감독님이랑 다 왔어요?
예, 강산이가 있으니까 요 나물은 제주도밖에 없는 겁니다.
어, 음, 어, 이게,
우리나라에서 우리 가게밖에 없어요. 이게 황칠 저, 저 뭐 새순이라고요.
예.
이게 우리 우리 가게밖에 없는 거예요.
어, 어,
우리나라에서 우리 가게밖에 없는 거예요. 나무의 하나 일종인데 이게 새순 때만, 그러니까 이제 봄에 그때만 나는 거예요.
네. 어, 어, 제가 사실 장어는 김종부 감독 집도 갔다 와봤기 때문에 아, 까다로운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와, 진짜 깔끔해요. 네. 하나도 느끼한 게 없이 진짜 깔끔합니다. 그럼 이제 꼬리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궁금합니다.
활력에 좋다는 꼬리부터 본격적으로 먹어봅니다. 쓸 일도 없는데 말이죠. <laughs>
이거 진짜 인정이다. 진짜 이게 일반 장어랑 다른 게, 와, 안 느끼해요. 분명 기름은 많은 것 같은데 정말 하나도 안 느끼해서 일 킬로그램를 다 못 먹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지금 요것만 먹으면 일 킬로그램 끝입니다. 와, 이건 진짜 혼자 먹기 아까운 맛이다. 장어가 이렇게 담백하고 맛있었나? 사장님, 요거 한 마리가 일 킬로그램인 거죠?
두 마리.
아, 두 마리 일 킬로그램예요?
예, 한 마리 일 킬로그램짜리도 있어요. 큰 것도 있고, 여기는 또 칠, 팔월 돼야 더 왕성해가지고, 여기는 한 마리 일 킬로그램 넘는 것도 있고, 이 킬로그램짜리도 있고.
음, 음. 네. 음. 네.
또 여기는 또 장어도 그렇지만 탕이 유명해요, 우리 집은.
아, 장어 구이가 맛있는 줄 알았는데 이 집은 장어탕이 최고라고 하니까 이걸 또 안 먹어볼 수가 없습니다.
장어탕.
정신없이 먹다 보니 장어만 이 킬로그램 가까이 사라졌습니다.
대박입니다. 야, 이런 맛은 거의 처음 먹어봐요. 사장님, 밥 한 공기만 주세요. 이 집이 왜 장어탕이 맛있다고 하는지 이제 알겠습니다. 와, 와, 밥도둑. 예, 완전 밥도둑입니다.
저 강들이 모여드는 곳 성난 파도 아래 깊이 한 번만이라도 이를 수는 없지만 이 장어탕으로 조금이나마 느껴봅니다.
굉장히 뭐 다른 찌개나 이런 거에 비해서는 묽은데 한 입 넣는 순간 이 참깨랑 뭔가 좀 고소한 게 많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정말 고소하면서, 잠깐만요. 부추랑 이런 뭐 채소들이 입안에서 어우러집니다. 고소하면서도 적당히 맛있어서 아, 밥에다 비벼 먹으면 순삭입니다. 순삭. 끝. <laughs> 어, 진짜 맛있네요. 이게 이천십오 년부터 하신 거예요?
예, 예, 이천십오 년, 예.
어, 아, 김강산 선수가 부럽네요. <laughs> 어머니가 해주신 것 중에 김강산 선수가 제일 잘 먹는 게 뭐가 있나요?
<laughs> 예. 워낙 숙소 생활 많이 하고 하니까 입이 조금 짧은데 아무거나 다 잘 먹어요.
네. 네.
잘 먹는데 좀 아무래도 돼지고기, 갈비, 예, 갈비를 좀 많이 좋아해요.
음. <laughs> 어, 어, 아니, 얼마 전에 여기 뭐 올림픽 대표팀도 왔다 갔다고.
예, 어제 왔다 갔어요.
아, 아, 네.
너무 잘 먹어가지고 중단할 정도로. <laughs> 감독님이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된다고.
<laughs> 네. 네. 김강산 선수가 이 제주에서 이렇게 컸잖아요.
예, 예.
근데 또 프로 입단을 부천으로 했잖아요.
예, 예.
아드님이 프로 입단할 때 좀 어떤 기분이었는지도 궁금해요.
잠을 못 잤죠. 뭐. 부천을 간 게 좀 우리로서는 또 더 잘 됐다고 생각이 되는 거예요.
네.
왜, 왜 그러냐면 어리잖아요.
어, 예. 네.
어리다 보니까 자기가 뛸 수 있는 데를 가서 우리는 좀 좋고 빨리 간 것 같기도 하고 우리로서는 굉장히 좀 기쁘죠.
네. 음. 네. 어, 제주 팀이랑 부천 팀이 사이가 안 좋거든요.
예. 아, <laughs> 그런 거는 잘 모르겠네.
<laughs> 아, 잘 모르세요?
예.
축구 팬들도 여기 뭐 종종 오고 그러나요?
많이 옵니다.
혹시 뭐 부천 팬들도 이렇게 놀러 온 기억이 있나요?
작년에 제주 유나이트랑 뛸 때 한번 와서 회식하고 가고 가끔 선수들도 여행 와가지고 몇 분이 오신 것 같아요.
예. 네. 음.
엊그제 인천 유나이트 왔다 가고.
사실 이 김강산 선수가 프로 갈 때도 정말 기쁘셨을 텐데 올림픽 대표팀 첫 선발됐을 때 그때도 장난 아니었을 것 같은데요.
예. 예, 서귀포 난리 났죠.
<laughs> 예.
프랭카드 곳곳마다 다 걸고 제주도 출신은 처음이라고 그래요.
예.
이제 육지에서 와가지고 된 아이들은 있는데 제주도 출신들, 출신은 처음이라는 것 같아요.
어. 네. 아, 어머님은 딱 그 플랜카드들 뭐 지나가면서 보이고 그러면 기분 너무 좋으셨겠는데요.
예, 많이 좋았죠. 많이 울었어요.
<laughs> 아. <laughs> 음.
<laughs> 키운 보람이 있다 생각하는 거죠.
아.
<laughs>
<laughs> 축구 선수 아들 키우는 게 많이 힘들잖아요.
예, 좀 많이 힘듭니다.
아.
많이 힘들었어요. 십몇 년 하면서 좀 많이 힘들어요.
음. 네. 아.
또 밑에 아이들이 또 운동을 해가지고 쌍둥이들이.
아. 아, 운동 집안이네요.
그러게요. 아기가 여섯 명이다 보니까 예, 강산이가 세 번째.
<laughs> 여섯이요? 아, 그러면 뭐 몇 남 몇 년지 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오남일녀.
<gasps> 남, 남자의 아들만 다섯이면 <laughs> 아, 김강산 선수 뛰는 모습을 좀 보면 좀 어떤 마음이 드세요?
남자 다섯, 예. 딸 한 명, 아들 다섯. 항상 운동장에 가면 가슴이 좀 벅차죠.
네.
<laughs> 그 잘 뛰니까 좀 다른 아이들은 또 안 뛰는 애들도 있는 반면에 자기는 좀 중학교 때부터 좀 잘 뛰어가지고 지 나름대로 노력을 많이 하는 아이.
<laughs> 네. 음. 음.
부모 생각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
아, 보니까 여기 식당 구석구석에 그 김강산 선수 이 현수막이 되게 많이 걸려 있는데 요거는 뭐 어머님 작품인가요?
아무래도. 예. 네, 내가 하고 싶어서 했는데 아빠는 하지 말라 했는데 좀 그런 거 있잖아요.
네. 예. <laughs>
자랑하고 싶은 마음.
아, 그쵸.
다른 애들은 대학 졸업하고 가는 경우가 있고 했는데 강산이는 삼 학년 때 가니까 조금 자랑하고 싶은 마음이.
네. 예.
<laughs>
<laughs> 김강산 선수가 앞으로 좀 프로 생활 열심히 할 텐데 좀 뭐 어떤 마음으로 좀 했으면 좋겠다, 뭐 약간 뭐 당부의 말씀 같은 거 좀 있을까요?
예. 첫째, 안 다치, 부상이 없으면 최고 좋고, 또 부천 좀 성적 좀 많이 났으면 좋겠고.
네.
이번에 감독님이 좀 선수들을 많이 젊은 층으로 해가지고 좀 잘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음. 음.
올해는 좀 부천이 좀 많이 성장할 것 같아요.
음. 음. 아.
항상 응원하고 있으니까 <laughs> 테레비를 보면서.
생각해보니까 그리고 김강산 선수가 올림픽 갈 수도 있잖아요.
예, 갈 수 있으면 좋죠.
<laughs> 아.
저 바람이죠. 평생에 뭐 이거 꿈이죠.
네.
뭐. 지도 꿈이고 우리도 꿈이고.
아. 아. 만약에 김강산 선수가 올림픽에 가게 된다면 또 서귀포시가 한바탕 좀 난리가 날까요?
그렇겠죠. 시장님도 인터뷰 하자고 했는데 강산이가 시간이 없어서 못했는데 좀 난리 나겠죠.
예. 아.
뭐 올림픽 선수 대표된 것만으로도 난리 났었는데 저 가게 되면 더 난리 나겠죠.
예.
또 메달까지 따면 더 좋고. <laughs>
<laughs> 조금 뭐 아들에게 좀 뭐 하고 싶은 말 있으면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맨날 연락은 하시겠지만. <laughs>
우리 강산이 연락 잘 안 해요.
아.
전화비 아깝다고. <laughs> 근데 우리 강산이 항상 부상 없이 그냥 엄마 아빠 생각 많이 해요.
네.
하는데 항상 전화 와가지고 걱정하고 첫째 장사 잘 되나 안 되나 걱정 많이 해요.
음.
<laughs> 하니까 항상 뿌듯한 게 뭐 강산이 때문에 요즘 인사를 많이 받아가지고 내가 유명 인사가 됐어요.
음.
서귀포에서.
<laughs>
<laughs> 그러니까 항상 고맙죠 뭐.
음.
지도 열심히 뛰어주고 하니까.
음.
엄마로서 엄마 아빠 바라면 뭐 부상 없이 그냥 잘 뛰어주면 좋은 거죠.
음. 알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또 맛있는 음식 이렇게 또 해주시고 또 인터뷰까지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예. 예, 우리도 감사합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laughs> 예. 아, 김강산 선수 화이팅!
예, 화이팅.
예. <laughs>
<laughs>
사장님 계산 좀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 예.
오늘도 정말 잘 먹었습니다. 처음으로 이렇게 제주도에서 나는 천지연무태장어의 맛을 드디어 알게 됐습니다. 이와 함께 뭐 천지연무태장어의 맛도 맛이지만 김강산 선수를 비롯한 육남매를 키워낸 이 김강산 선수 부모님의 이야기까지 정말 맛있는 하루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축구인의 밥상 그 다섯 번째 이야기, 오늘은 천지연무태장어의 맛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제주도에서 맛보았던 부천 김강산 선수 집의 이 따뜻한 마음이 여러분들께도 잘 전달됐으면 좋겠습니다. 축구인의 밥상은 올해도 여러분께 맛있는 음식과 또 맛있는 이야기를 전달해드리기 위해서 전국을 돌아다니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잘 보신 분들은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앞으로 더 많은 컨텐츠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